미유경 진성심생극미묘 불수자정 주연성 일청일체다중일 일측일체다중일 일미신중함지방 일체진공영유지 무량원급 즉일염 일염즉시 무량급 구세십세 오상여 행불잠란격변선 초발심지면연가 생자열반상공화 이사명년 무분별 십불보연대인경 능인인 삼매중 건출야의 무상의 우무입생만우용 중생수계대객 시모행자환문자 파생망상 필부등 연성교차여의 이가수분덕차량 이다라니 무진보 장음극계실무전 공자실제중도상 불해부동 영리물.
뭐 좋은 거 하게 하고 싶은 거 어떻게 해? 응? 뭐 어떻게 할, 어떻게 하면 더 도와줄 수 있는 거야?
팔부금강호도량 봉신석구천왕 삼계제천함해지 혁음불찰부정상 침묵업전조성부 유도중생 현세간 회덕상월윤만 삼계 중작도상 외외낙락 증낙락 독복헌곤 수반야 야겨산중 봉자기 기장황의 하사나 보살제화 흥불전 유래차법 차석천 인인봉구 동난시 만행신계 대복증 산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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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영상해상 불보살 나무영산해상 불보살 나무영산해상 불보살 변등사자자 공임시방기 준준재중생 인도연하기 태자대비민중생 태희대사지암시 상호강령이자음 충분지시영리 치식미면내 영상해상 염화시중시아원사성이물 유한자비 수화증리 묘보리자선양능 제불자의 선정각 하금헌자 영여시 차탈시 성불도 온바람이 나야 사바 온바람이 나야 사바 온바람이 나야 사바.
나무 불타보종광 달마부중광 나무 승가부중광 소청진은 나무 보보제리 가리다리다 탄다야 나무 보보제리 가리다리다 탄다야 나무 보보제리 가리다리다 탄다야. 예, 육법 공양 올리십시오.
네, 다음은 육법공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화사 헌다라 팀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육법 공양 발원문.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일체 중생의 무량한 공덕이 담겨 있습니다. 저희 두타산 삼화사 사부 대중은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거룩하신 부처님 전에 지극정성 모아 육법 공양을 올리오니 시방삼세 모든 부처님이시여 원컨대 저희를 어여삐 여기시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집사 입장.
향공양 해탈의 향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며 올립니다. 개정해 참다운 향기 하늘까지 피어올라 삼천대천 세계까지 맑게 퍼져 가옵소서. 시주의 경건한 정성 향로에 서리어서 사르는 이 순간 온 우주에 널리 퍼져 성스러운 이 향기로 이 세상을 맑히옵고 중생들의 악업이 소멸되어 해탈의 선정에 어서 올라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차공양 일심정례하옵고 지극한 정성으로 감로차를 올립니다. 백가지 차잎과 꽃술을 모아 높은 산 석간수를 옥사발에 달였으니 어둠이 부서지고 꿈에서 깨어나 혼돈과 미혹을 씻어내어 조주의 깨침을 알게 되어지이다.
시방삼세 부처님과 청정한 진리의 미묘법과 성문연각보살 수다원과 사나함과 아나함과 아라한과로 해탈하신 승가의 감로의 청정한 차를 공양하오니 이 공덕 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차에 지혜 광명 들이우사 일체 중생 모두 함께 성불하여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등공양 반야의 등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등불이 자신을 녹이면서 어둠을 밝혀주듯이 부처님의 지혜 광명 두루 비추어 시방세계 무명중생 두루 밝혀주시니 밝고 밝은 지혜의 마음 등불 저절로 얻어지다. 제가 이제 스스로 등잔이 되어 온 누리를 두루 밝게 비추오니 중생들의 어두운 마음에 빛이 되어 악업은 멸하고 복덕이 무량하여 반야의 대지혜에 어서 올라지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미공양 지극한 정성으로.
선열의 쌀을 예경하여 올립니다. 부처님 성도하실 때 목녀가 먼저와 소락의 맛으로 공양을 올렸고, 생전 노모가 하늘 부엌에서 지은 공양을 금쟁반에 받쳐 여러 대각 석가모니 부처님께 받들어 올렸습니다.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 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일체 중생의 무한한 공덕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부처님 전에 백미로서 정성껏 공양 올리오니 이 공덕 시방세계에 회향되어 선열에 대해 이루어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과일 공양, 보리의 과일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어려운 고난 속에서도 향기롭고 맛있는 열매를 맺은 뒤 앙상한 가지만 간직하는 한 그루의 과일 나무처럼 이없이 존귀하신 부처님이시여, 저희가 지은 공덕 바라는 마음 없이 모든 이웃에게 회향하나이다. 이러한 인연으로 부처님께서 부족하신 불가사의한 덕과 지혜로서 일체 중생 보리도를 이루게 하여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꽃공양 만행의 꽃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이 세상 모든 꽃으로 존귀하신 부처님 전에 장엄하옵고 극락정토 구품연화대 연꽃으로 피어난 보리수를 용화회상에 공양하나이다. 석가 세존께서 과거 선혜라는 선인으로 보살행을 닦던 인행시에 구리 선녀와 함께 연등 부처님께 꽃 공양을 올린 공덕으로 성불하실 수기를 받으셨습니다. 이 세상 만물 가운데서 가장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처럼 우리는 각각 다른 성품과 다른 모습을 지니고 있으니 거룩하신 부처님의 일불 제자로서 만행의 선덕을 이루어 불국정토의 아름다운 꽃을 피워 장엄하게 하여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